엘레지의 여왕 이미자 84가 다음 달 고별 공연으로 66년 가수 인생을 마무리한다. 이미자는 다음 달 26, 27일 세종문화회관 대극장에서 고별 공연 맥을 이음을 열고 마이크를 내려놓는다고 5일 밝혔다. 이미자는 이날 오후 서울 마포구에서 열린 기자회견에서 은퇴라는 단어를 좋아하지 않는다라면서도 이것, 내달 공연, 이 마지막이라는 말씀은 드릴 수 있다고 말했다. 그는 단을 내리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는 생각이라며 노래할 수 없게 됐을 때 조용히 그만두는 것이 낫지 않겠느냐는 생각에 은퇴라는 말은 하지 않았다고 말했다. 그러면서 전통가요가 사라지지 않도록 대를 이을 수 있는 사람을 찾았고 이 사람과 공연을 열 수 있도록 해준 제작사가 있었다. 덕분에 조용히 이 공연으로 가수 인생을 마무리 지을 수 있겠다는 생각을 했다고 설명했다. 이미자는 지난 1959년 19 순정으로 데뷔해 1960년대 대중음악의 아이콘이자 한국 가요계의 전설로 활약했다. 그는 60년이 넘는 세월 동안 19 순정, 동백아가씨, 섬마을 선생님, 여로, 내 삶의 이유 있음은, 여자의 일생 등의 히트곡을 포함해 2,500곡이 넘는 노래를 냈다. 이미자는 이 같은 공로를 인정받아 지난 2023년 대중음악인 가운데 처음으로 금관문화훈장을 수훈했다. 이미자는 이번 콘서트에서 후배 가수 주현미 조항조와 함께 무대에 오른다. 이들 후배에게 전통가요의 맥을 물려주고 무대에서 내려온다는 취지의 공연인 셈이다. 이미자는 오늘 노래한 지 66년째 되는 해입니다만 가장 행복한 날이라며 우리 든든한 후배들을 모시고 제가 고집하는 전통가요의 맥을 잇는 후배들과 함께 공연한다고 발표하게 돼 매우 행복하고 기쁘다고 소감을 말했다. 이미자는 우리 전통가요는 질곡의 현대사 100년 과궤를 같이 했다고 여러 차례 강조했다. 그는 우리 가요가 곧 한국 100년 사라고 말씀드릴 수 있다며 일제강점기에 겪은 서름, 해방의 기쁨을 되새기기도 전에 6.25를 겪은 서름 등 우리 역사는 고난의 연속이었다. 그런 가운데 우리를 위로하고 애환을 느끼게 한 것이 우리 대중가요였다. 이처럼 우리 시대의 흐름을 대변해준 노래가 전통가요라고 힘주어 말했다.